분들은요, 잘 모르기 때문에 저 안 되는데, 핏기 좀 헹궈주고. 안 돼요. 핏기 있는 거 절대 남기면 안 돼요. 사진이야 바로 못 써요. 당일날만 좋고요. 네, 다 빼줘요, 핏기. 진짜 오래 못, 예, 일단, 예.
물을 풀어줘야지, 식기.
핏기, 예. 됐다. 옆치기 딱 해줘요. 그렇게도 한번 찍을까요? 옆치기 일단 딱 해줘요. 뱃살 좀 나오게끔. 저 직선이 나온대요, 직선. 예, 뱃살 좀 약간 나오게. 야, 이거, 잠깐요. 역광, 예.
햇빛 때문에 역광.
사장님이 안 보였어요. 배때기 보이게. 배때기, 예.
와, 무겁지? 조그만 게.
예, 10kg 되는데요. 이게 등치 제일 큰데요.
진짜 제일 많네.
등치 제일 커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자, 줄자에 한번 올려보실래요? 얘가 지금 제일 똥똥하거든요. 길이도 좀 길고. 보통 요즘 73까지는 올라오는 거를,
나는 그건 생각보다 진짜 조그만
요거 일단 커요, 지금 사이즈가. 한 73 예상합니다, 제가.
70 넘는다.
잠깐만. 오, 넘는다. 잠깐만.
70.
야, 75. 야, 75다. 야, 잠깐만.
79인가요?
78. 78이네. 야, 정자세로 되니까 78 나오네. 와, 크다, 역시. 와. 오케이. 야, 크네.
야, 아까는 그럼 이거보다 더 컸는데, 씹어 나가는 게.
예. 야, 이거 줄자로 재보길 다행이에요. 제가 봤을 때 제일 컸거든요, 오늘. 야, 씨. 한 83부터는 랜딩 진짜 오래 해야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아까 내 마치 초반에 했는 거는 진짜 이거보다 더 컸는 거다.
예. 예.
내가 느끼는 힘이.
와, 랜딩 진짜 잘하셨어요. 이렇게 내밀어 봐봐요.
반대로 뒤집어서.
예, 예, 반대로, 반대로. 예. 핏기 있으면 안 돼요. 사진 못 써요. 오케이. 와, 좋네. 예, 직선으로. 예. 앞으로 내밀어 봐봐요. 옆으로, 옆치기. 옆치기. 옆치기요. 딱 이렇게 옆으로. 아니요, 그냥 옆으로요. 아니요, 이렇게. 예.
옆에가 보이게, 옆에가 보이게.
예. 오케이. 내밀어 보세요. 오케이.
걸을 대고.
오케이. 좋습니다. 야, 저 어떻게 드노? 잠깐만, 허리 뿌개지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3명이 무조건 들어야 돼요.
이거 혼자서 못 들어요.
두 명도 안 돼요. 두 명 안 돼, 안 돼, 안 돼. 혼자 안 돼, 혼자 안 돼요. 잠깐만.
역시 왕이야.
역시 인천을 주름 잡으시니까 다르구만. 와. 와, 어떻게 혼자 들어요? 야, 말이 안 되는데.
아이샤!
와, 절단났다. 이거 못 드는데, 이거. 사람이 들 수 있는 무게가 아닌데요. 와.
와, 저거 못 드는데요. 이거 못 드는데요. 이거 크레인 불러야 되는데, 크레인.
들어줘요, 양쪽으로.
크레인. 와, 와, 이거, 어! 잠깐만. 와, 잠깐, 이건 왜 이렇게 무겁노? 와, 미쳐버리겠네.
이거
아니, 이게 이렇게 무거운 쿨러가 아닌데, 뭐가 도대체. 설마 이것도 무거워요? 와, 환장하겠네. 와, 씨. 예. 예. 오케이, 고마워요. 됐다. 됐어요. 예. 대충 찍으면 의미가 없어요. 요 개인 쿨러. 오케이.
많은데.
사진 잠깐만. 고마워요. 오케이. 됐어요. 예, 오케이. 아, 이게 이렇게 차니스가 무겁지. 여기도 참치 있네. 참치 이거 흔해 빠진 거 이거 뭐.
나는 저 씨.
됐어요. 다 찍었어요. 이것도 왜 이렇게 무거워요, 이거? 와, 잠깐만, 참치. 흔해 빠진 참치구만.
흔해 빠진 참치.
잠깐만, 한번 들어보요.
<laughs>
우와, 씨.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이 정도 사진 찍으면 됐죠. 쿨러 열어보기 귀찮다.
방생, 방생.
열어보기 귀찮다, 쿨러. 아, 열어보기 귀찮다. 이제 그만 찍을게요.
뭐, 진짜 말하는 게.
예? <laughs> 너무만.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 일단, 아, 내리셨어요?
예, 다, 뭐.
아, 한번 다 열어봐. 여기도 참치지, 그나.
오, 여기도 참치 있네. 와, 잠깐만. 설마 했거든요. 와.
와, 참치를 얼마나 많이 잡아서. 오, 저 참치, 와, 이건 억수로 크네, 참치.
와, 뭐, 쿨러마다 뭐. 예, 이게 제일 커요. 70, 한 6cm.
아까 78.
78, 78. 와, 참치 그러고 보니까 쿨러 꽉 채웠네. 고마워요. 와, 쿨러 이렇게 멋지게 됐는지 몰랐어요. 와, 뚜껑 안 까보면 큰일 날 뻔했네.